즐메 안녕하세요. 취미로 메이플을 하는 30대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브이로그 2편 오징어 파티를 가기 전에 마지막 리프레 사냥이 될 것 같아요. 아쉽긴 한데 저는 그립진 않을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영상에 나와 있으니까 꼭 시청해주시고, 과연 어떤 사냥터일지, 그리고 소비한 메소, 획득한 메소, 그리고 얼마나 경험치를 먹었는지 모든 정보가 정리되어 있으니까 지금 바로 확인하시죠. 그럼 영상 시작합니다. 갑시다. 이게 도어가 보면 이동 중인데 여기에 생성이 될 때도 있더라고요. 무슨 기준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도어 생기는 곳이 아무래도 두 곳 같아요. 놀래라. 놀래라. 자, 하크님 먼저 드릴게요. 잘못했다네요. 그럼 20, 20, 20 했으니까 60으로 시작하는 하시고, 버프 한번 다 쓰고 돼지 한번 먹이고 출발해 볼게요. 여긴 사실 어려울 건 없어요. 여기 제일 쉽긴 해요. 이쪽으로 갑니다. 이쪽으로 가서 불캔 옥상은 이제 불캔 한 마리씩 나오는 거 잡는 건데, 이쪽은 사실 물약값이 아예 안 들죠? 맞지만 않으면 얼리고 잡으면 땡이니까 얼리고 잡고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얼리고 하나 둘 셋, 지금 한 번 더, 하나 둘 셋, 한 번 더 얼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것만 하면 됩니다. 이쪽은 힘도 프리스트님이 와서 줘가지고 유일하게 가만히 정지해서 때리면 되는 곳이라, 저격수 같은 경우는 아이스샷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와드를 박으면서 사냥을 계속 하는데, 여기서 숙이고, 숙이면 안 맞습니다. 꿀팁. 집중을 못하고 있네, 얘기하면서 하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멀리 있으면 그냥 한 번만 올리고, 가까이 있으면 하나 둘 하고 바로 또 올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고생하셨습니다. 인사드리고 저는 정산하러 마을로 바로 가볼게요. 마기 한번 써주고 어디 보자. 가서 이제 마지막 불어전을 가야 되는데 불어전은 찾기가 좀 어려워가지고 마지막 불어전인 만큼 6인팟을 저는 갈 건데, 왜냐면 6인팟 말고는 해본 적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6인팟을 갈 건데 전 보통 좌를 갔거든요. 좌를 갔던 이유는 좌측에 가끔씩 썬콜 분이 오시거든요. 그래서 저는 썬콜 있을 때만 보통 갔는데, 그래서 제가 불어전을 좀 싫어하게 되고 스트레스 받은 이유가 그거였어요. 파티원 조합이 잘 맞지 않으면 물약값이 정말 많이 든다. 그래서 그런 건데 일단 한번 쳐보죠. 안녕하세요. 좌삼 100렙. 자, 다 오셨으니까 교환 걸고 140만원 다 드리고 Let's go. 버려. <clears throat> 자, 가보겠습니다. 가보자. 아우, 아파. 가는 길에도 이렇게 아파. 저 올라와서 그렇게 빨고 할게요. 지금 얼마야? 2500까지 올라오고. 가격도 빨고 해볼게요. 아, 망했다. 아, 망했네. 요쪽에 서 있어서 요쪽 거 먼저 올리고 요쪽 거 올리고 요쪽 올리고 올리고 올리고.
이런 식으로. Good. 총 3번을 얼려야 되는 것 같아요. 보통. 좀 먼저 하고 이래서 조금 힘들어요. 불어전은 하고 하고 한 번 더 하고 그리고 때려. 근데 이분 되게 세시다. 이렇게 하고 이쪽 먼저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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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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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하고 두, 두 하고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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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하고. 그거 치면 바로 내려가세요. 여기서 다 받아주고 올라갑니다. 아, 여기 무조건 맞아야 돼. 어쩔 수가 없어. 다른 분들은 어디서 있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요쪽 난간이 좀 편하더라고요. 어느 분은 이쪽 끝으로 가가지고 끝에서 이렇게 쏘라고는 하시는데 저는 이게 불편해서 저는 여기서 사냥하는 게 더 좋아요. 여기가 좀 더 편합니다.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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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이쪽에서는 두 명의 사냥을 하니까 쉽게 못 쓰겠다. 템이 뜨면 거의 반띵을 합니다. 그런 개념이고, 가끔씩 그냥 먹고 튀는 분도 있다고 하는데, 그런 분이 많이 없기를 몇 번 듣긴 해가지고 템 먹고 튀었다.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불캔이 나오는데 그래가지고 레드 크리븐이 떠요. 그러면 먹고 짤 수도 있겠죠? 가격이 워낙 비싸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좌측이 10만원이 싼 이유가 심을 받을 때 내려갑니다, 아래로. 그러기 때문에 좀 싼 건데, 그래서 우측은 이제 심 가만히 받으니까 정가를 내고 여기 정가에 10만원 싸게 받고 그런 구조로 운영이 되고 있어요. 근데 확실히 진짜 오랜만에 하긴 하는데 여기는 와 힘들긴 하네. 스트레스를 받아 그냥. 여기서 내려가면 제일 좋긴 해요. 이렇게 내려가면 한 번에 내려와서.
여기는 집중을 계속 해야 돼가지고, 왜냐면 여기는 신비가 진짜 비싸잖아요. 거의 100만 원이 넘는데 진짜 집중을 계속 해야 돼. 여기는 저기는 숟갈보다 더 힘든 것 같아요. 이거 저기는 좀만 늦으면 바로 물약 한번 빨아버리니까 하다가 그냥 계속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미스 나이스. 그리고 보면 이제 이쪽 홀리 심볼 있잖아요. 이쪽 시간을 계속 보면서 22초? 보통 15초 전에 부르거든요. 그러면 얘를 잡아. 보셨죠? 그럼 여기 와서 이쪽 부분에서 아래 점프 눌러갖고 그냥 계속 점프 두 번 누르면 바로 맞습니다. 바로 또 올라가고. 이렇게 해도 딴 사냥터보다 먹는 경험치 양이 좀 많이 달라요. 거의 한 100만에서 150만 차이가 나니까 일단 뭐 결과가 나오긴 할 텐데, 좀 많이 먹었을 때가 이제 380만 정도 먹었고, 적게 먹었을 때는 320만인가? 그렇게 먹었어요. 이게 조합에 따라서 너무 다르니까 지금은 세 마리씩 계속 이제 쟁컷을 하는데 이 조합에 따라 이제 쟁컷을 못 내요. 계속 지금 이제 올라왔을 때처럼 계속 쌓여 있어요. 힘을 받으러 내려간 게 아닌데. 그러면 이제 경험치를 적게 먹는 거죠. 비싼 돈 내고. 그래서 항상 하실 때 내 캐릭터가 뭔지 보고 조합을 좀 맞춰서 가는 게, 조합을 맞춰 달라는 게 좋죠. 근데 이게 구잉이 빨리 안 되다 보니까 이게 진짜 막 받는 사람들이 좀 대부분 많으신 것 같아요, 기사님들이. 지금도 보면 이제 랩이 좀 안 맞는데 오른쪽은 우분이 지금 크루세더가 87인가 그러신데 이렇게 저랩을 구하면 이제 한 명이 좀 힘드니까 그래서 저는 좀 레벨을 어느 정도 좀 맞춰주는 게 좋은데, 그래도 전사분이니까 괜찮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90 몇 렙 때 85렙 허밋인가 받은 적이 있어요. 와, 그때는 진짜 지옥의 지옥. 보통 저는 얼리고 supporting을 한 뒤에 이제 이 몬스터를 잡는 위주로 많이 하는데 상대방이 CC가 없으면 제가 얼리는데 딜이 안 나와서 못 잡는 거예요, 허밋분이. 그래가지고 그때 돈은 돈대로 쓰고 경험치를 못 먹었던 기억이 있어요. 아, 지옥. 점프해주고, 점프, 아니 여기 점프해도 맞습니다. 미스 떠가지고 습관적으로 점프를 해버렸네. <laughs> 다시.
아, 그리고 저는 여기는 이 사냥터를 그래도 좀 찾았던 이유가 경쿠 쓰려고 왔거든요, 옛날에는. 그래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몇 번 사냥을 좀 많이, 비교적으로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불캠보다는. 그래가지고 좀 구조를 조금 알아뒀는데, 저는 그래서 여기는 경쿠가 있을 때 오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만약에 온다고 했을 때 경쿠 없으면 굳이 올 필요는 없을 것 같다. <laughs> 사냥하다가 옛날에 혼났던 기억이 있는데, 여기서 고고라고 치잖아요. 그래서 심을 받으러 가는데 제가 이쪽에서 이렇게 간 적이 있어요. 아래쪽으로. 그러면 이제 여기 2층이랑 1층은 기사 아크메이지 분 이제 아이템이 떨어져 있는데 어느 정도 쌓이면 이제 드시러 가시거든요. 근데 여기서부터 떨어져가지고 제가 이만큼 오면서 이제 템을 좀 먹은 거예요. 갖고 이제 혼났다기보다는 조금 이제 좀 실수, 그러니까 몰랐던 거죠, 그때 당시. 그래가지고 아 그러지 마라 이래가지고 한 소리를 들었었는데, 그래서 지금 생각해보니까 내가 여기서 사냥을 하게 된 게, 이 자리에서 된 게 이 신 받으려고 그랬던 것 같아. 그랬던 것 같아요. 여기서 사냥을 한 게. 주의하셔가지고 그때 사냥하시면 신 받으러 올 때 이제 약간 예를 들면 이제 사냥을 여기서 만약에 했어. 그럼 하면 이제 곧 고고를 외치시거든요. 그러면 그때 난 이렇게 내려가야 돼. 이런 식으로 쭉 갔다가 이렇게 가야 되는 거죠, 한마디로. 그러기 때문에 끝에 사냥은 좌는 별로고, 이쪽 아까 말씀드린 이쪽 있죠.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게 랜덤젠이라서 정확하진 않는데 이쪽 흰색 돌 또는 이쪽 이 꼭지점 있죠. 이 꼭지점 쪽 여기 쪽에서 사냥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봐, 이거 아까는 뒤에서 나왔는데 이건 좀 앞에서 나와가지고 중간에 있는 켄타로스가 이렇게 막 몸빵을 하잖아. 여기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계속 맞으면서 사냥을 해야지. 아, 이게 진짜 포션값 진짜 장난 아니게 드네. 지옥이야, 살려줘. 자, 바로 나가서 정산 하러 가보겠습니다. 아, 진짜 힘들었다. <laughs> 자, 네, 제가 리프리에서 사냥한 사냥터를 모두 알아봤는데요. 보고 원하시는 곳으로 가는 걸 추천드릴게요. 뭐 여기 말고도 사냥터 많으니까 그래도 제가 추천한 세 곳은 한 번씩은 다 경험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불어전은 근데 진짜 힘든데 경험치가 진짜 낭낭하긴 해요. 근데 한 타임이 너무 비싸. 네. 뭐 아무튼 저는 이제 아쿠아리움 오징어 파티를 가게 됩니다. 아마도 3편으로 뵐 것 같은데 거기선 대체 어떤 이야기가 있을지 기대해 주시고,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그럼 모두들 즐메!